<gasps> 오야! <laughs> 쥐를 왜 끌어와? 깜짝 놀랐네. 죽여야 될 거 아니야. 왜 땡겨오는 거야. 나침반 아니면 나침반이네. 음성 인식이 되나봐요. 아무리 생각해도. 저쪽 물은 왜 색깔이 요상하지? 함부로 안 가는 게 좋겠다. 아래로 내려갑시다. 아래 상태가 별로 좋지 못한데. 죽어라. 열쇠. 오케이. 아마 열쇠가 아까 전 거기겠죠? 그러면은 저기 있나? 저건 보스방 열쇠 같은데? 나중에 와야 될 것 같고, 저기 있는 소리가 들리는데 저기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. 저가 미안한데 별로. 어? 뭐지 이거? 왜 이런데 이게 있지? 돋보기요? 뭐 딱히 뭐는 없네요. 아, 이거 알 것도 같은데? 이 위로 이 파이프에 매달리라는 거 아니야? 아닌가? 아닌가 보네. 여튼 적은 여기였어요. 여기. 왜 이런데 떨어졌는지 모르겠지만. 헐, 핵 맞네. 저거 어떻게 잡지? 안 맞네. 배리어가 아니면 안 통하나 보다. 안 통해, 안 통해. 쟤는 무시하고.
폭탄 좋네요. 좋긴 한데 이쪽에 고드름을 어떻게 훅샷으로 못 끌고 오나? 띠용 띠용. 불화살 날려볼까? 녹이기까지 성공했어요. <laughs> 근데 마나가 없다. 아, 조라족 때문에 마나를 너무 많이 써. 저기 어떻게 하지? 가진 못하는데 아닌가? 잘하면 갈 수 있을 것 같다. 저기 어떻게 가냐면은 그거. 아, 근데 가도 별 의미가 없나? 얘라면 갈 수 있지 않을까요? 아! 짧어. 짧고 못 가겠어. 못 갈 것 같아. 포기, 포기. 일단은 열쇠가 있으니까 열쇠 얻으러, 열쇠 처리하러 갑시다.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 뭐야? 오씨. 위험한 동네야. 뭐 수영도 내 맘대로 못해. 아씨. 물고기가 중요한데. 얘가 마나병을 주거든요. 오케이. 나머지 무시하자. 마나가 필요한데. 마나가 쉽게 안 나오네요. 알아, 조라 부메랑. 아, 조라 부메랑 카메라 신나게 흔들어대네. 조라 부메랑. 아, 안되지. 아, 자, 하여튼 여기가 잠겨 있었는데 열쇠 얻어왔으니까 진행해 봅시다. 이쪽으로. 폭탄. 뭐야 이것들은. 아, 마나 그거구나. 아니네? 다 마나를 주는 건 아니네. 원래 초록 젤리가 마나 줬었는데. 여기 뭐 없나? 아, 또 나왔다. 무한리젠인가? 아, 얘는 마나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이 정도만 하고 갑시다. 두둥. 뭔가가 나올 법한 분위기. 이 집안 아무것도 안 나오고. 뭐지? <gasps> 깜짝이야. 헐. 나 악마성에서 이런 애 본 적 있어. 회전배기, 회전배기, 회전배기. 언제까지 빼야 돼, 이거? 아이씨. 빵. 눈을 노리고. 눈을 떠요, 용자여. 아, 제길. 이거 조라족 부메랑 그 배리어 쓰면 되게 편할라나? 배리어 아무런 쓸모없어. 아니야, 아니야, 왜 자꾸. 아, 제길. 아씨. 눈알만 맞추기.
오케이. 죽었나 보다. 오호, 뭐야 쟤. 오, 막 미끄러지는데? 어디 갔어? 오, 지금이야말로 너의 쉴드를. 아이씨, 도움 안 되는 놈 진짜. 화살이 최고시네. 화살 말고는 아무런 도움도 안 되네. 뭘까, 뭘까, 뭘까? 뭘까? 뭔가 새로운 아이템 나올 것 같은데? 얼음 화살? 슬슬 나올 때도 됐지. 아! 야, 누가 보면 나 첫 회차 아닌 줄 알겠어. 적이나 물건을 얼리게 만든다. 반짝반짝하는 수면을 쏘면은 얼음 발판을 만들 수가 있다. 미안해요 여러분, 의도치 않게 spoiling 해버렸네. <laughs> 근데 이제 나올 만한 게 딱히 없어요. 부메랑이나 그런 정도인데, 부메랑은 조라족이 갖고 있고, 이제 남은 거는 성스러운 화살 정도겠지 뭐. 대략 젤다 링크가 갖고 다니는 게 대략 거기서 거기거든요. 좋아. 얼음 발판을 여기선 못 쓰나? 여기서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이씨. 여기서도 반짝거리는 거 있지 않았나? 내 기억엔 여기에도 있었는데? 이 뒤에. 여기, 여기, 여기. 우와, 뭐야 이거. 냉동문어. 슈퍼마리오도 아니고. 이걸 타고 올라가라는 거겠지? 녹았다. 시간 제한이 있구나. 씨. 아이씨. 아, 젠장. 다시 하자.
그렇지. 이렇게 올라가는 거군요. 자, 이제 이거를 당겨서 빨강물을 나오게 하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냥 가면을 쓰고 아래로 내려가는 것이지. 이쪽이 아닌가? 끼야. 이제 위로 올라갑시다. 아닌가? 아직 위로 올라갈 필요는 없나? 아까 전에 그 얼음발판 만들 수 있는 곳 하나 있었는데. 안돼. 어디야? 아씨. 여기도 있다, 여기도 있다. 아, 근데 마나가 필요한데 마나가 없어. 있긴 한데 이거 어떻게 지나가? 이거 한 번 실수하면 끝나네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굳이 다 만들 필요가 없네. 됐다. 뭐야 이거. 꺼져 임마. 아이스 마리오다. 그렇네요. 아, 얘도 얼려서 올라가라는 거네. 그러면은 아이, 쟤를 얼려가지고 밟고 올라가라는 것 같네요. 여기도. 일로와 일로와. 너가 빨랑. 죽일 방법 없나? 대회전 배기. 녹는다, 녹는다. 이리와 이리와.
지금이야. 아, 밀 수도 있나 이거? 아, 올라가면 안 되지. 아이, 말을 안 들어. 자, 이걸 이렇게 하면은 여기도 동력이 들어오겠죠? 오예. 데미지가 안 들어가. 마나 만닥이다. 오케이. 요정 있을 것 같지 않아요? 없네. 놓친 거 없겠지? 자, 이 위에도 뭐 하나 있네. 저기도 지금 갈 수 있나? 저긴 지금 못 가게 생겼네. 저기는 뭔가 초록색 파이프가 이어져 있는데 아직 저기는 아닌 것 같고 딴 데 가자. 자, 그래서 위로 올라가면은 아까 전 갔던 데가 있는 거죠? 애들은 다 죽어있고. 여긴데, 아, 이거 요정 언제 다 찾냐. 위에 올라와 있다고 뭐라 하는 거 아니겠지? 아, 하네. 아이, 망할.
아, 저건 또 뭐야. 아, 쥐돌이 진짜 못하는 게 없어. 물 위로 올라와? 물 위를 막 뛰어? 쥐돌이 너무 만능 아니야? 자, 하여튼 이쪽도 가봅시다. 오, 뭐야 저거. 포켓몬처럼 생겼다. 야. 오, 데미지 입네. 죽을라고 이게. 오, 합체. 오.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<laughs> 뭐야 이거. 어떻게 때리지 이거? 조라. 아, 조라 부메랑 안돼. 아, 아야, 아, 아, 아. 아씨. 얼음이 맞는 것 같긴 한데. 어느 타이밍에 얼음을 해야 되지? 아, 깨졌다. 아, 이건가 보다. 깨트린 거구나. 얼어라. 야, 벌써 마지막 날이야? 미친. 지금이니. 와장창. 아, 또 아직도 안 끝났어? 아, 이제. 야.
이거 언제 죽어? <laughs> 아이씨. 일로와, 이 자식아. 아우씨. 잡았다. 개구리 됐네요. 하... 어디 가냐, 개구리. 이놈 새끼. 돈 좀 남을겨? 어? 이것도 그 개구리랑 관련돼 있나 보네. 아. 야마. 아, 동개로님. 오랜만입니다, 개구리. 어째서 이런 것까지. 혹시 저를 찾으러 일부러? 아, 말하지 않으셔도 그 얼굴을 보면 알아요. 그랬나요? 하지만 산은 아직 겨울이라고 들었는데 봄이 되면 반드시 산으로 돌아갈 테니까 그때 또 만납시다. 개구리를 찾았네. 개구리 한 마리 여기 있어서 스카우트했다라고. 이거 개구리 쾌는 언제 제대로 할라나? 만화 채우고 가자. 이거 보스방 열쇠인데? 다 왔나? 벌써 다 깼나? 뭐야, 생각보다 안 복잡한가? 막 절반 이상 한 것 같은 느낌이네. 절반 이상이 아니지. 보스방 열쇠 찾았고 이 동네 특수무기 찾았으면은 거의 8, 90% 한 거긴 한데 여기가 안 열리네. 오케이.